우리 히브리서는 우리 예수님은 더 나은 피, 더 나은 중보자, 더 나은 대제사장이다. 이 더 낫다는 말은 어떤 수준의 정도의 차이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더 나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더 나은 구원, 더 나은 본향, 더 나은 부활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또 두 담대함을 갖게 되는데요. 하나는 우리 하나님을 향한 담대함, 또 하나는 세상을 향한 담대함입니다. 이건 다 우리 더 나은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에게 허락된 그런 혜택들입니다. 이제 그러면서 히브리서 기자는 교회 생활에 대한 권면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라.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피차 권면해라. 말씀을 전하고 인도하는 자에게 순종하고 복종해라. 자, 오늘 본문은 교회 생활에 대한 권면 중에 제일 큰 관심을 갖게 하는 권면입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한다. 여기 모든 사람은 성도를 뜻합니다. 교회 생활입니다. 교회에서 주님을 볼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평함과 거룩함을 지키지 못할 때. 자, 화평함과 거룩함은 어, 이거는 이것을 얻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미 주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에게 허락된 선물이 화평함과 거룩함입니다. 오 장 일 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은지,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얻으라가 아니라 누리자입니다. 에베소 이 장 십삼 절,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이미 화평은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의 희생적 죽음으로 허락된 하나님과 우리 관계의 회복입니다. 여러분, 언제 평화롭습니까? 회복되면 평화롭죠. 회복이 안 되면 얼마나 불편합니까? 원수여 죄인이며 외인이었던 우리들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겁니다. 이게 화평함. 이 화평함은 수직적 화평함. 그런데 우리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수직적 화평함뿐만 아니라 수평적 화평함, 그것도 얻게 됩니다. 이 장 십사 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이 헐어졌습니다. 은혜 안에 있으면 우리는 모두가 다 한 가족입니다.
수평적 화평함. 이 장 십칠, 십팔 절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이방인들이죠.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 유대인입니다. 둘 다 평안을 정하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야, 여러분, 이 화평함이라는 것은 뭡니까? 이거는 예수님으로 인해 허락된 선물입니다. 구원의 결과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위로도 옆으로도 화평함, 새 시대의 표징입니다. 이거를 놓으면 안 돼요. 이거를 지켜야 돼요. 새 시대의 표징이 보여야 돼요. 하나님과의 화평함, 그리고 성도 간의 화평함. 야, 여기는 새 시대가 왔구나. 이게 화평함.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거룩은 이거는 구별된다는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거룩하다 말씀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와 다르다. 그분의 뜻, 그분의 능력, 그분의 성품. 그래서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우리와 다르다. 우리가 거룩하다는 말은 뭡니까? 우리가 구별됐다. 누구와 세상과 다르다. 오늘은 안식일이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이 말은 육 일하고 다르게 지켜라는 뜻입니다. 교회는 어떤 것입니까? 우리 사도신경 고백했습니다. 거룩한 공교회. 교회는 세상과 다른 조직과 다른 것입니다. 거룩한 곳. 거룩하려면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거룩은 뭐냐? 뭐를 위해 구별됐는가? 구별된 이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위해 구별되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구별되고요. 하나님의 뜻, 이 세 가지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왜 구별됐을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근데 이 거룩도 우리의 노력으로 된 게 아닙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십삼 장 십이 절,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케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우리는 우리 노력으로 된 게 아니고요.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과 피로 우리는 어떻게 됐다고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별된 자가 됐다는 뜻입니다. 존 라일은 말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야 되는가? 하나님의 판단에 동의하고 그분이 미워하는 거 미워하고 그분이 사랑하는 거 사랑하고 이 세상의 모든 일을 성경의 기준에 비추어 판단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 하나님이 임하시죠. 아니, 하나님이 미워하는 걸 내가 너무 좋아하고 있는데 하나님 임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 말씀의 기준으로 판단해야 되는데 세상 것을 가지고 말씀을 판단하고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무슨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겠습니까? 하나님의 판단에 동의하지 않는데 무슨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자기를 사용하겠습니까? 화평함과 거룩함, 이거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볼 수 없어요. 늘 와서 다투는 사람, 주님 결코 볼 수 없습니다. 자기와 세상의 구별됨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오늘 불렀던 찬양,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그 사람에게는 안 보입니다. 왜냐? 주님은요, 주님이 임하는 그곳이 거룩해야 주님이 임하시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 화평함과 거룩함을 위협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첫째는 십오 절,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할 자가 없도록 하고. 은혜라는 하나님의 호의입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호의로 베풀어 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 죄인들도 잘 살죠. 이게 은혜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죄인과 의인에게 구별하지 않고 모두에게 빛을 비추시고 태양을 비추시고 비를 주시고 소화 잘 되게 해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이게 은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은혜 중에 은혜는, 최고의 절정의 은혜는 뭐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게 최고의 절정입니다. 영생이요, 구원이요, 자녀요, 천국이요. 여러분, 딴 것보다도 이게 최고의 은혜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누구냐? 은혜를 잃어버리면 순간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 된 것은 은혜로 됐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가는 천국도 은혜로 갈 것이고요. 내 노력, 내 힘으로 부족해서. 그리고 그 천국도 결국은 은혜로 누리게 될 것이고, 은혜를 잃어버리는 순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길을 잃는 겁니다. 길을 잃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은혜에서 멀어지는가? 영적으로 나태할 때, 심한 낙심 가운데 너무 낙심이 심할 때, 그리고 세상의 상급에 이끌릴 때 우리는 은혜에서 멀어집니다. 여러분, 은혜에 늘 거하려면요, 영적으로 좀 부지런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좀 깨어 있어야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것을 성령이 알게 하신다고요. 너무 낙심 가운데 있죠. 여러분, 그, 그 영문에서 나오라 그랬잖아요. 십자가를 생각하고 약속을 생각하고 나와야 은혜에서 멀어지지 않습니다.
은혜에서 멀어지는 사람은 평화를 깨뜨립니다. 거룩은 이 사람에게는 없습니다. 거룩의 사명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은혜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은혜에서 멀어지는 것이 거룩과 화평을 깨뜨리는 위협 요인. 또 두 번째로 쓴뿌리가 거룩과 화평을 위협하는 두 번째 요인이다 말합니다. 십오 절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도록 해라. 쓴뿌리는 교만함, 완고함, 배역함입니다. 우리의 삶은 빈 공간을 싫어합니다. 여러분이 착각하는데 우리가요, 어, 우리가 자녀에게 신앙교육을 안 시키잖아요. 그럼 자녀가 건강할 거 아닙니다. 딴 거에 영향받습니다. 여러분 교회 와서 말씀 안 듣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딴 거에 영향받습니다. 권력은 vacuum을 싫어한다 그랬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영혼도 vacuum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딴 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은혜로 채우지 않으면 뭐가 찾아옵니까? 쓴뿌리가 찾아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 나갔습니다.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했습니다. 얻지 못합니다. 스스로 말합니다. 내가, 내가 나온 집으로 한번 돌아가 보리라. 그 집에 가보니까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습니다. 이에 가서 보, 이에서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이 사람 어떻게 됐다고요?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게 됐습니다. 쓴뿌리를 방치하면 안 돼요. 쓴뿌리는 점점 커집니다. 이게 두 가지 속성 중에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처음에 나올 때 홍해 앞에 있을 때 불평했습니다. 그죠? 이때 모세의 설교를 듣고 이들은 순종합니다. 근데요, 이제 광야 생활 쭉쭉쭉 하면서 므리바에서 또 불평하고, 또 조금 좀 가다가 왜 우리는 고기는 못 먹고 만나 먹냐 또 불평하고. 여러분, 이 쓴뿌리는요 계속 커져갑니다. 점점 담대해진다니까요. 어디까지 갑니까? 가데스 바네아에 가서는 어떻게 되나요? 여호와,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쳐 죽이려 그럽니다. 또 쓴뿌리는 전염성이 아주 강합니다. 여러분, 쓴뿌리 이야기하면 사람 몰려들어요. 이런 사람을 우리는 뭐라 부르는가? 선동가라 불러요. 지도자는요, 다른 사람에 있는 선한 걸 끄집어내는 사람. 선동가는요, 다른 사람에 있는 나쁜 걸 끄집어내요. 쓴뿌리가 생기기 시작하잖아요. 거룩함이 어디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화평함 없습니다. 쓴뿌리는 초기부터 회개하면서 은혜 생각하면서 잘라내야 돼요. 쓴뿌리를 너무 사랑하면 안 돼요. 자, 마지막으로 화평함과 거룩함이 위협되는 것은 육적인 욕망입니다. 십육 절, 음행하는 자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펴라. 이 망령되다는 말은 거룩의 반대입니다. 하늘의 복, 장차받을 복을 경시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당장 어떤 자기의 배고픔, 이게 제일 중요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에서는 배가 고파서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팔았는데요. 여러분, 이 판 이유는 배가 고파서가 아닙니다. 배는 누구나 고픕니다. 배 안 고픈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배는 누구나 고픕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팔고 어떤 사람은 참습니다. 누가 참습니까? 하늘의 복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참습니다. 하나님의 구별됨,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를 지키려는 사람은 참습니다. 그것을 경시 여기는 사람은요, 배고픔 따라가는 거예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우리 모두에게 육체의 욕심이 있거든요. 근데 성령을 따라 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에서는 모세와 정반대입니다. 모세는 잠시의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을 버리잖아요. 뭐를 위해서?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에서는요, 이 장자의 이 영광스러운 것을 잠시 배고픔을 위해서 버리는, 거꾸로 된 거죠. 지난 주일날 우리, 우리 특새기간에 강사님으로 오신 우리 정재호 목사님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아파트, 자기 아파트에 사는 성도가 있는데 다른 교회 성도죠. 어, 그분을 만나서 그분이 참 교회가 너무 갈등이 심해서 병에 걸릴 정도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 자기는 세상에서 듣지 못한 욕을 교회에서 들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듣지 못한 복음을 교회에서 들어야 되잖아요. 세상에서 듣지 못한 격려를 교회에서 받아야 되는데, 세상에서 듣지 못한 그런 이간질, 그런 아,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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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들을 교회에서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여기에 무슨 거룩이 있습니까? 여기에 무슨 하나님 앞에 화평과 성도 간의 화평, 그 십자가의 은혜가 여기에 있습니까? 이걸 넌 우리는 너무 당연시 여기면서 마음대로 한다고요. 마음대로 교회 와가지고. 우리 김충현 목사님 이제 부임해 간 지 이십오 년 됐습니다. 그 전에 교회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한 게 뭐라고요? 상처 치유하는 거라고요. 창립 이십 주년을 맞이한 우리에게 주님 말씀합니다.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한다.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 자기를 헌신하고 자기를 희생하는 그 자리에 내가 임하고, 예수님으로 인해 허락된 이 화평을 지키기 위해서 이 화평을 붙들고 주님 앞에 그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자신을 삼가하는 바로 그 자리에 내가 임한다.
우리는 이 세상을 위한 한 교회입니다. 이 민족을 위한 한 교회입니다. 어떻게 돼야 됩니까? 은혜 가운데 늘 거하시고요. 여러분, 쓴뿌리는 오늘 예배당 나가면서 다 제거하고 나가시길 바래요. 다 제거하시고, 그리고 육체의 소욕, 배고픈 거, 힘든 거 다 있습니다. 성도는 환난과 고난과 가난, 그 가운데도 믿음 지키는 자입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실 겁니다. 주님이 항상 풍성히 함께 하시며 화평함과 거룩함 가운데 이 세상을 위하는 한 교회, 이 땅에 있는 모든 영혼을 위한 한 교회, 그런 우리 이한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피의 공로 때문에 이렇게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고 찬양할 수 있고 말씀 듣고 예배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생명은 우리 예수님이 먼데 있는 우리에게 전해주신 이 평안의 생명이고, 우리가 하나 돼야 되고 한 공동체 안에서 생활해야 되는 놀라운 평화의 생명입니다. 이거 잘 지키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있든 없든 가난하든 힘들든 아프든 건강하든 항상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을 위해 거룩하게 살아서 늘 주님 뵙고 주님의 그런 귀한 영광의 자리, 역사, 이 세상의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귀하고 복된 공동체, 우리 이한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